안녕하십니까. 급여대장 뜯어보기의 강낙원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어, 사업주가 임금을 제때 또는 전액을 근로자에게 주지 못했을 때 어떠한 제재가 있고, 근로자는 반대로 사업주한테 어떠한 형사적인 수단을 가지고 압박해서 내가 가진 권리를 제대로 행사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즉 임금 체불 시에 형사처벌에 관한 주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임금 체불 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은 재직 중인 근로자와 퇴직, 퇴직 이후의 근로자 간에 서로 좀 다릅니다. 통화, 재직 중인 근로자들은 통화가 아닌 것으로 급여를 땜방하거나, 뭐 예를 들어 자기네 만든 제품, 예를 들어 빵가게, 빵공장에서 빵으로다가 예, 사돈의 팔촌 팔아가지고 어, 환수하라 하는 식으로 준다든지, 직접 근로자에게 줘야 되는데 직접 근로자에게 안 주고 어, 부모가 와서 행패 부린다고 해서 그 아버지한테 줘가지고 아버지가 술값으로 다 써버리게 한다거나, 또는 그 전액을 주지 않고 찔끔찔끔 나눠준다거나, 또는 정해진 날짜를 벗어나서 준다거나 했을 때 이와 같이 임금체불이라고 하는 법 위반이 되는 것이고요. 이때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게 되면 상당히 세죠. 근데 이제 통상 행정형벌은 이런저런 특별하게 상습적이고 악의적인 것이 아닌 한은 대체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벌금형을 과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약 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벌금 맞는 정도로 처벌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주 악덕 체불업자들은 물론 뭐 가중되고 심지어는 예, 깜빵 가는 경우도 일 년에 몇 명씩은 있습니다. 반대로 퇴직, 퇴직 이후의 근로자들은 그 근로자가 사망했거나 퇴직하고 나서 십사 일입니다. 십사 일 내에 금품을 청산해야 되는데 십사 일 내로 금품을 청산하지 못했을 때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십사 일도 근로자와 사용자 간에 명시적으로 합의해서 야, 회사가 어려우니 또는 회사의 사정이 있으니 한 달 후에 주자, 두 달 후에 주겠다, 이런 식의 합의가 되어 있으면 그 합의된 날짜 이후에만 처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그 임금체불과 관련된 범죄는 반의사 불벌죄라고 해서요, 노사 간의 합의가 있으면 처벌을 면제시켜줍니다. 그만큼 당사자들의 합의의 정신을 존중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겠지요.
그 다음에 임금체불에 대해서는 반의사불벌죄가 붙어있긴 하지만 처벌 조항이 있는 것 이외에 처벌이 만사는 아니겠다 싶어서 십사 일 이후, 십사 일 이후 십오 일째 되는 날로부터는 지연이자가 또박또박 이십 퍼센트씩 붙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 민사관계, 민사거래관계에서 우리가 소장, 근데 내가 돈을 꽂았는데 안 줘. 소송을 제기한 순간부터 십오 퍼센트가 붙거든요. 그보다 상당히 세죠. 연 이십 퍼센트니까 상당히 센 겁니다. 연 이십 퍼센트의 지연이자제를 부과하는 방식으로 사용자를 압박하거나 아니면 체불사업주 명단 공개, 임금체불자료, 예, 금융기관 공개 등을 통해서 그 사업주가 또 다른 어떤 그 자금융자의 어떤 숨통을 조인다거나 또는 사회적인 명예형을 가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예, 그 사람들을 압박하는 그런 수단들을 또한 더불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 밑에, 맨 밑에 보시면 지연이자란에서 지연이자 이십 퍼센트가 주는데 예, 일반 민사이자 십오 퍼센트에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다 하는 것이 예, 나와 있지요. 그걸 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처벌 조항, 사용자에 대한 처벌 조항을 매개로 해서 우리 근로자분들이 일했던 근, 어, 근로의 대가에 대해서 임금을 제대로 못 받았을 때에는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들인데, 노동부에다가 진정이나 아니면 바로 고소장을 접수해서 사업주를 처벌하겠다 하는 압박수단을 통해서 받아내는 방법, 이것이 가장 빠릅니다. 사업주 입장에서는 깜빵 가느냐 마느냐, 벌금형 맞느냐 마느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즉각즉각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돈만 있으면 나옵니다. 하지만 그런 꼭 형사적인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임금채권이라고 해서 소멸시효를 삼 년간 보장받습니다. 요거는 민사상, 민사적으로 예, 내가 보호받기 위한 권리의 보호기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삼 년이 지났는데 사업주를 갖다가 사업주의 말만 믿고서 기다리다가 삼 년이 지나버렸어. 이때는 오 년이라는 기간이 또 있습니다. 공소시효입니다. 사업주를 처벌할 수 있는 기간이 바로 공소시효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공소시효를 이용해서 우리가 받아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퇴직금이나 연차수당, 각종 임금 같은 것들을 퇴직한 날로부터 십사 일 내로 받지 못했을 때 이와 같은 권리를 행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급여대장 뜯어보기의 강낙원 노무사입니다.